요구돼야 돼요. 단편 지식 갖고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죠? 기출문제보다 선생님 문제가 더 까다로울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우리는 100점을 목표로 해야 되니까. 물론 뭐 여러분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다음에 농사법이 널리 보급됐던 시기에 나타난 경제 생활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 자, 농사법 뭔지 보자. 지금 남쪽에서는 모두 모내기를 하여 농사를 짓는다. 모내기법은 노동력이 직접 노예 벼를 심는 직파법보다 5분의 4나 절약된다. 노동력이. 따라서 집안의 아이들을 비롯하여 부릴 수 있는 노동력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들은 경작을 거의 무한으로 할 수 있다. 성호사설. 일단 성호사설 나왔죠. 성호가 이익이걸랑. 이 양반 이제 17세기 후반에 있던 분. 그러니까 이런 걸 딱, 아, 성호 이익인데 17세기, 아, 조선 후기만 이렇게 때려 맞출 수 있는데, 제시된 자료는 농법이 뭐예요? 이양법. 이양법이 널리, 널리 보급된 시기는 뭐예요? 바로 조선 후기죠. 우리가 이양법은 조선 초기에 보급이 되는 것이고, 저기 고려 말 때 참, 고려 말 때 보급이 되는 거죠. 이양법. 그리고 조선 초기에는 또 이모작까지 보급되고, 조선 후기에 와서는 이양법과 이모작이 일반화되고 이런 얘기예요. 이 농사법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럼 조선 후기의 경제생활 모습으로 옳지 않은 거야. 이모작이 널리 행해지면서 보리의 재배가 확대되었다. 맞죠? 이모작, 이양법이 널리 보급됐다 그랬어요. 시전 상인과는 달리 공인의 활동은 사상의 침해를 발전 부정했다. 우리 공인은 바로 관호상이죠. 국가의 지원을 받는 상인이요. 어떤 제도가 실시되면서 등장한 상인? 대동법. 따라서 여러분이 이 조선 후기에 그 공인이, 여러분이 이제 그 시전상인들은 사상이 등장하면서, 시전상인들은 사상이 등장하면서 상권의 침해를 받지요. 그러나 공인들은 국가에서 그런 국가의 그러한 지원을 받으면서 활동했기 때문에 사상들의 활동이 활발해져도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사상들도 공인으로부터 많은 물품을 납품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자, 그래서 2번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전상인들은 사상의 활동으로다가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런 거 알아두시고요.
3번 시비법이 발달하여 매년 같은 땅에 농사를 짓는 일이 가능해졌다. 요거 3번이 잘못된 거죠? 요 3번은 조선 전기입니다. 이미 조선 전기에 토지의 상경화, 매년 농사가 가능해졌다. 그래서 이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어떻게 했어요? 농사법에 대해서는 언제 보급됐고 언제 일반화되느냐, 이 점을 정확히 구분해달라고 강조한 적이 있습니다. 4번 소작인의 소작권을 인정하고 소작료도 낮추거나 일정액을 정하는